한국의 떡 중에서 팥을 넣어 만드는 떡은 무엇인가요? 시루떡. 세계 3대 신용평가사에 속하지 않는 회사는 무엇인가요? 다우. 신라의 불교를 공인한 왕은 누구인가요? 법흥왕. 미식 축구인 풋볼 경기의 한 팀 선발 선수는 몇 명인가요? 11명. 계란 흰자에 주로 포함된 단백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알부민. 한국의 최저임금 제도를 관리하는 기관은 어디인가요? 고용노동부. 원자번호 11번으로 알칼리성이며 은백색인 이 금속은 무엇인가요? 나트륨. 고대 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민족은 누구인가요? 게르만족. G7에 포함되지 않는 나라는 어디인가요? 인도. 빛의 삼원색에 포함되지 않는 색은 무엇인가요? 노랑. 세계에서 면적 기준으로 세 번째로 큰 나라는 어디인가요? 미국. 신라의 삼국 통일을 이룬 왕은 누구인가요? 문무왕. 임진왜란이 일어난 연도는 언제인가요? 1592년. 전통 음료로 감초와 계피 등을 우려 만든 음료는 무엇인가요? 수정과. 르네상스 건축 양식이 시작된 도시는 어디인가요? 피렌체. 동양 철학의 기본 경전 중 논어는 누구의 가르침을 담고 있나요? 공자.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발생하는 질환을 무엇이라 하나요?
심근경색. 해킹을 막기 위한 보안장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방화벽. 고딕 건축의 대표적인 특징은 무엇인가요? 뾰족한 첨탑. 일본의 대표적인 생선회 요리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시미. 다음 중 신라왕의 성씨가 아닌 것은 몇 번인가요? 이씨. 빅맥 지수는 무엇을 측정하기 위한 지표인가요? 물가. 화폐의 인플레이션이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물가 상승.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인가요? 왓슨과 크릭. H&M은 어느 나라의 패션 브랜드인가요? 스웨덴. 고대 중국의 사상가 중 도덕경을 저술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노자. 고대 로마의 대표적인 원형 경기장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콜로세움. 로마의 옥타비아누스의 이름에서 유래된 달은 몇 월인가요? 8월. 효도를 다하지 못한 채 어버이를 여인 자식의 슬픔을 이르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풍수지탄. 세계 4대 패션위크에 포함되지 않는 도시는 어디인가요? 로마. 감사합니다.